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적시장 점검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오늘 첫 번째 영상은 강원에프씨 이적시장 점검입니다. 강원에프씨는 뭐 최용수 감독의 지도하에 지난해 상당히 좋은 성적을, 비교적 상당히 좋은 성적을 올리게 됐는데요. 과연 올해에는 이적시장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또 어떻게 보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해 이십이 인 엔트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 자리에는 뭐 유상훈과 김정호, 윙백, 센터백, 수비형 미드필더, 윙포워드, 스트라이커 이렇게 나눠졌는데요. 이 스물두 명의 전체 가치는 구백오십만 유로였습니다. 백이십칠 점 팔억 정도에 달하는 수치였고, 실제로 연봉 공개를 했을 때에도 강원은, 어, 리그 전체 육 위에, 어, 연봉을 보유하고 있었고, 그에 맞게 순위도 육 위를 차지했었는데요. 과연 이 스쿼드에서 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일단 한꺼번에 좀 정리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웃된 선수 중에는요, 수비수에는 츠페타노프 선수가 이제 겨울에 이적을 했나요? 어쨌든 작년에 좀 떠났고, 김원균 선수도 이번에 좀 떠나게 됐고요. 미드필더 자리에는 김동현 선수가 입대를 했고, 공격수 자리에는 윙포워드 신창무가 이제 광주로, 발시에는 몬테네그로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서 또 영입도 있었는데요. 윙백 츠페타노프가 빠지면서 비어있었던 왼쪽 풀백 내지는 왼쪽 윙백 자리에 유인수를 영입했고, 김원균이 빠진 센터백 자리에는 대구에서 김우석 선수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 자리에는 알리바예프 선수를 데려오면서 depth 숫자를 맞췄고요. 공격수는 디노가 이 부상에서 복귀를 하면서 선수 명단에 다시금 또 이름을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삼 년 예상되는 이십이 인 엔트리는 다음과 같은데요. 유상훈과 김정호가 여전히 골키퍼 자리를 지키고, 왼쪽 윙백에는 정승용과 유인수, 오른쪽 윙백에는 김진호와 강지훈, 센터백에는 윤석영, 김영빈, 임창우, 김우석, 이웅희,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는 서민우, 알리바예프, 한국영, 케빈, 김대우, 그리고 윙포워드 네 명은 김대원, 양현준, 갈레고, 황문기, 그리고 마지막에 톱에는 디노와 이정협입니다. 딱 봐도, 어, 선수단의 트랜스퍼마켓상 가치가 올랐다는 것을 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천삼십오만 유로로 약 팔십오만 유로 정도가 올랐습니다. 백삼십구 점 삼억에 달하는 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뭐 유인수나 그리고 뭐 디노의 복귀, 양현준의 가격 상승, 뭐 알리바예프 선수의 영입 등 여러 가지 이슈가 이 가치의 상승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좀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변동이 있었던 포지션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로 변동이 있었던 포지션은 왼쪽 윙백 자리입니다. 주전이 정승용으로 아무래도 굳어지는 가운데 서브로 유인수 선수가 영입이 됐는데요. 왼쪽 윙백과 왼쪽 공격수가 모두 가능한 유인수 선수는 멀티플레이어이지만 최근까지는 이 왼쪽 윙백으로 출전하는 빈도가 훨씬 더 높았습니다.
정승용의 경우에는 지난해 사실상 뭐, 뭐라고 할까요? 혹사를 당했다고까지 얘기를 할 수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많이 뛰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몸칠 츠베타노프 선수가 기량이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 때문에 이제 정승용이 혼자 왼쪽 윙백을 봐야만 하는 그런 시간들이 상당히 길어졌고 실제로 출전한 경기도 이렇게 많은데요. 삼천오백팔 분이라는 상당히 긴 출전 시간까지 가져갔습니다. 올해에는 좀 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유인수 선수가 영입됐기 때문이고 유인수 선수는 작년에 있었던 소속팀 김천상무와 성남에프씨는 모두 강등됐지만 올해에는 다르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강원에프씨에서의 새로운 커리어를 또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왼쪽 윙백은 뭐 이 정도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센터백 서브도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김우석 선수가 영입이 됐죠. 김우석 선수는 지난해 상당히 다사다난한 해였습니다. 뭐 시즌 중반에 잠시 나오던 시간도 있었지만 이 그렇게 임팩트 있는 활약을 보여주지는 못했고 실제로도 지난해 김우석 선수가 이적을 하려다가 전북현대로 이적을 하려다가 메디컬 테스트 과정에서 좀 어려움을 겪으면서 결국은 이적하지 못하고 대구에 남았거든요. 이 부상이 조금 길어지면서 김우석 선수가 결국에는 지난해 대구에서 많은 출전 시간을 가져가지 못했는데 강원에프씨에서는 이 이미 백쓰리 주전 조합이 상당히 공고하게 있는 상황이지만 그들의 체력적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김우석의 몸 상태만 괜찮다면 강원에프씨에서 또 한 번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 또 이웅희 선수는 팔십팔 년생 어, 베테랑이고 현재 있는 이 센터백 다섯 명 중에서는 가장 연령대가 높은 선수입니다. 지난해 출전 시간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요. 올해에도 뭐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지만 많이 뛰지 않더라도 이웅희라는 선수의 존재가 뭐 김우석이나 다른 센터백들에게 주는 뭐 장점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두 명의 서브 센터백들이 어떤 활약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강원의 올 시즌 또 수비진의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 볼 텐데요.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는 주전 조합은 한국영 선수가 부상 복귀에 성공한다는 가정하에 이 두 명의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서민우는 뭐 지난해에도 보여줬던 좋은 플레이들 그대로 보여주면서 철학적인 움직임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국영은 지난해 부상에서 완전하게 복귀하지 못하면서 결국은 일곱 경기만 뛰고 말았습니다. 사실 한국영이라는 선수에게 기대하는 바가 일곱 경기는 아닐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강원도 이천이십일 년 시작 즈음에 이제 한국영에게 상당히 긴 기간의 계약 조건을 제시하면서 한국영을 팀에 앉혔을 텐데요.
뭐 이천이십일 년에는 팀이 잔류하는 데 상당히 큰 공헌을 마지막에 해주었다지만 지난해에는 뭐 팀이 파이널 A에 진출하는 동안 그렇게 큰 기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올해에는 다른 시즌을 보내길 한국영 선수도 바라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수비형 미드필더 주전 자리에 맞서는 이 수비형 미드필더 서브 자리도 분명히 강한데요. 알리바예프, 케빈, 김대우 선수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알리바예프는 전형적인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라기보다는 박스투박스 미드필더나 좀 더 앞선에서 플레이하는 성향의 선수인데, 강원의 이 삼사삼에서는 뭐 보통의 삼사삼에서도 그렇고 이 투볼란치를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걸 볼란치라고 설명하기엔 좀 기니까 수비형 미드필더로 해놨다. 다만 좀 다른 성격의 볼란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알리바예프도 현재 수비형 미드필더로 분류는 되고 있다 정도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리바예프는 지난해에는 이 파흐타코르 타슈켄트에서 뛰었습니다. 스물여섯 경기를 뛰었고 뭐 주전 자원까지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뭐 출전 시간을 어느 정도는 부여받으면서 경기를 뛰었는데요. 알리바예프는 최용수 감독의 부름하에 다시 한번 강원에프씨 그리고 K리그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뭐 네 번째인 케빈은 수비형 미드필더였지만, 아, 센터백이었지만 수비형 미드필더로 지난해 포지션 변경을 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는데, 수-, 센터백을 보기에는 약간 아쉬웠던 이 뭐 수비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로 올라오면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그 단점은 상쇄되고 장점은 조금 더 부각이 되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그런과 동시에 케빈의 올해 활약이 특히 처음부터 수비형 미드필더로 뛸 이 활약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 아닐 수 없다라고까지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대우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초반에는 뭐 이십이 세 이하 자원으로 어느 정도 활약을 하긴 했지만 뭐 김진호, 양현준 이런 선수들이 이십이 세 이하 자원으로 활약을 하면서 출전 시간을 뒤에는 많이 가져가지 못했는데요. 올해는 이십이 세 이하 자원에서 벗어나는 첫 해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주전 경쟁 내지는 출전 시간을 위한 경쟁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김대우 선수도 이런 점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의 성장을 위해서 김대우 선수도 겨우내 많은 땀을 흘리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과연 김대우 선수가 어떤 시즌을 보낼지는 뭐 차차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수비형 미드필더는 이 정도로 보고요. 마지막으로 스트라이커 자리 볼 텐데요. 디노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를 하면서 이 새로운 유니폼 모델까지 할 정도로 다시 한번 또 팀의 중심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다섯 경기 동안 두 골을 넣었습니다. 센스 있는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고 그렇기 때문에 디노를 기대할 만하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부상 때문에 결국은 명단에서는 제외가 된 상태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정협이 혼자 그리고 발시아가 들어오고 나서야 어느 정도 좀 편안하게 경기를 뛸 수 있게 됐는데 일단은 디노가 지금은 아직 부상이 완벽하게 회복됐는지 안 됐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부상에서 회복해서 돌아올 것이 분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정협과 디노의 어떤 시너지 효과, 어떤 선수가 나오던지 간에 각각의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트라이커진은 조금 더 새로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는 디노가 안정적으로 부상에서 복귀해야 하고 빠른 시간 내에 폼 상승을 해야겠죠. 이런 점들은 좀 지켜봐야 된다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선수 개인에 대해서 좀 지켜봤는데 이제 각 스쿼드 장점에 대해서 좀 먼저 봐야겠죠. 스쿼드 장점은 첫 번째는 정승용의 혹사가 방지됐습니다. 정승용에게는 산소캔과 같은 유인수의 존재, 유인수가 영입되면서 정승용 선수는 약간의 미소를 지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구십일 년생, 이제 만나이로도 서른한 살에 달한 정승용입니다. 너무나 오래 많이 뛰기에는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유인수가 이 강원의 왼쪽 공격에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톱자리 디노의 복귀는 아쉬웠던 발시아의 자리를 원래대로 돌려놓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실한 네 번째 센터백 김우석의 존재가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 케빈이 센터백에서 좋지 않았고 뭐 김원균도 딱히 출전을 많이 하지 않았고 이웅희도 그런 상황에서 네 번째 센터백이 제대로 없다는 게 강원의 백쓰리가 고착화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됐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김우석이라는 확실한 네 번째 센터백이 들어옴으로써 약간은 그 단점을 메울 수 있게 된 강원이다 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스쿼드 단점도 있는데요. 김동현이 입대를 하면서 삼선 데스가 온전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한국영이 돌아온다고 해도 이 알리바예프 선수가 전형적인 수비형 미드필더는 아니라는 점, 그리고 뭐 다른 선수들의 어떤 어빌리티가 아직까지 김동현에게 미친다고는 볼 수 없다는 점, 이런 점들이 삼선 데스에 약간은 불안감을 가져다주는 요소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큰 변화가 없다는 점, 특히 서브의 변화만 있었지 이 주전 자원의 변화는 딱히 없었기 때문에 물론 그 자체로도 강력했던 강원이지만 전술은 이미 어느 정도 드러나 있는 상황에 전술의 변화가 없다면 이 스쿼드는 분명히, 그리고 겨울 이적 시장은 분명히 약간은 후회할 만한 요소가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해에 비해서 이십이 세 이하 자원이 아쉬운 것도 약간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뭐 시민구단의 특성상 이십이 세 이하 선수를 데려올 수는 없지만 이 현재 주전급 자원 중에 이십이 세 이하 자원은 양현준 한 명밖에 남지 않았고요. 그리고 B팀에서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그건 좀 불확실하기 때문에 강원이, 어, 이런 스쿼드에서 이십이 세 이하 자원을 여유롭게 사용하면서 교체카드 다섯 장을 사용하고 싶다면 이 점도 충분히 좀 메울 필요는 있어 보이지만, 다만 이게 영입보다는 아무래도 B팀에서 찾아가는 그런 뭐 결과로 귀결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결론을 내려보면요. 빈자리는 어느 정도 메워냈습니다. 특히 왼쪽 윙백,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 그리고 톱자리, 이 세 자리를 어느 정도 메워낸 강원이고요. 주전에는 큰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전술에 변화 포인트가 필요하고 이십이 세 이하 카드는 교체 카드 다섯 장을 쓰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하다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원에프씨 이적 시장을 좀 점검해 봤는데요. 뭐 전반적으로 강원에프씨의 팬분들은 꽤 만족스러울 수도 있는 이적 시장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반대로 주전에서의 변화가 없다는 점은 약간은 좀 걸림돌? 걸림돌이라기보다는 약간은 걸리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강원이라는 구단, 그리고 최용수라는 감독, 이 작년에 파이널 A를 만들어냈던 그런 팀이기 때문에 올해에도 기대할 여지는 아직 남아있다고 생각하고요. 차후 겨울 이적 시장에서 추가적인 영입이 있을 것이라고는 예상하기 어렵지만 그럼에도 뭐 아래에 있는 선수를 좀 키워낸다면 강원의 전력은 지난해와 비교해 조금 더 좋은 전력으로도 판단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원에프씨 이적시장 점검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